Let it 겨울 엘사.
엘사, 엘사.
엘사. 눈, 얼음.
아, 그런 거 하지 마.
마법.
간니닌니 다이어리.
며칠 전 가은이 생기부 채널에서 보셨겠지만 우리 간니, 가은이가 드디어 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경축! 졸업 기념으로 친구들과 제주도 여행을 떠나요. 얼마나 두근거리겠어요. 간니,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 하는 거야. 알겠지? 공항에 들러서 점심도 냠냠냠 먹어주고 드디어 비행기 타러 고고고! 이번 여행은 간니가 초등 일 학년 때 같은 반을 하면서 친해진 친구들 그리고 엄마들과 같이 떠나는 어찌 보면 가족 단위 졸업 여행이죠. 이번 여행은 총 열한 명이 함께해요. 리조트에서 이틀 내내 친구들과 놀아볼 요량입니다.
친구들 안녕! <laughs> 지금 차 한 대가 더 있어요. 그죠? 우리는 일 호차, 이 호차에 지금 친구들 오고 있습니다. 우리 예쁜 친구들 이제 출발해봅시다. 유후!
방 소개 짧게 하죠. 방 하나, 거실 하나, 끝! 아유, 심플해. <laughs> 친구들과 처음으로 떠나는 졸업여행. 옛 녀석들 만나자마자 핸드폰 하길래 바로 추억의 게임을 하자고 했죠. 바로바로 몸으로 말해요? 닌니가 몸으로 말을 해야 해요. 닌니 파이팅!
진짜.
뭐니 뭐니! 오빠야들 어리둥절!
아, 엄마, 엄마. 그 있잖아.
보다 못한 한음이 오빠가 나섭니다.
펭귄.
문제는 펭수!
로봇. 뽀로로. 아, 펭수.
닌니 딩동댕!
기침? 코풀기. 재채기. 콧물.
그게 뭐야?
패스 패스요.
아. 바다.
퍼, 퍼.
거실. 아니, 제대로 해봐.
가 왜?
여기 전기장판.
전기장판.
창문.
바깥에.
풍경. 제주도.
오, 맞췄어요! 이건 뭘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뭐라 뭐라 얘기들은 하는데 다 틀렸습니다. 땡땡 땡땡!
아니, 문제
이 분 팔 초.
Let it 겨울 엘사.
엘사, 엘사.
엘사. 눈, 얼음.
아, 그런 거 하지 마.
마법.
오, 몸짓 한 방에 let it go! 재미나게 친구들과 놀고 자기 전 라면 타임! 이 라면 자매님들아, 내일 아침에 얼굴 라면처럼 팅팅 불어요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한 그릇 뚝딱 다 먹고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 일찍 친구들과 들른 곳은 제주 사삼 평화공원입니다. 간니닌니 외증조 할아버지께서도 이 사삼 때 돌아가셔서 간니닌니 가족과는 인연이 깊은 곳이죠. 안 둘러보고 갈 수 없어요. 여러분도 제주도 여행 가시면 꼭 들러보셔야 할 곳입니다. 꼭 들려보세요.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저도 영상 보면서 막 울면서 나왔어요. 간니와 친구들 제주 사삼 평화공원 곳곳을 아주 자세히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분위기를 바꿔서 바다! 캬, 제주 겨울바다 좋다! 햇볕은 따뜻했는데 바닷가라 바람이 쌩쌩 불어서 조금 추웠어요. 바다에는 왜 왔냐고요? 오징어 먹으러 왔냐고요? 천만에 만만에 콩떡! 바다 낚시 갑니다. 우리 인원이 열한 명이니까 한 명이 한 마리만 잡아도 열한 마리! 캬, 파이팅 해봅니다. 통통배를 타고 출발! 예전에 괌과 필리핀 여행 갈 때 영상을 보시면 우리 닌니 배 낚시에서 한 마리도 못 낚고 실패해서 시무룩했었거든요. 오늘은 왠지 성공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팍팍 듭니다. 경치가 아주 끝내줘요. 미끼는 새우! 닌니가 새우 그냥 먹고 싶다고 어찌나 그러는지 말리느라 혼났어요. 언니 오빠들도 파이팅! 엄마야! 닌니가 고등어를 잡았어요. 헐, 대박! 그 사이 간니도 한 마리를 이미 잡았네요. 미처 찍을 새가 없이 낚싯대를 내리자마자 잡아버렸죠? 간니닌니 째란다. 죄다 고등어.
잘한다!
내리자마자 계속 잡혀요. 닌니 자리 명당자리. 언니 오빠야들이 지금 허탕치고 있는 사이 닌니 이렇게 일타 쌍피로 두 마리를 한꺼번에 잡아버려요. 럴수럴수 이럴수. 애기 고등어는 다시 바다로 돌려보내주는 센스. 오, 간니도 또 한 마리 잡았네요. 이날 간니닌니 그리고 친구들이 한 양동이 가득 고등어를 잡았다는 전소리 전소리 전소리. 바다낚시 마치고 근처 풍경 좋은 곳으로 이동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원래는 끝까지 가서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초입에서 구경만 하고 사진 찍어주고 바로 차로 고고싱! 다음은 새별 오름!
새별 오름, 새별 오름. 화산으로 만들어진 그런 조그마한 산강 산을 오름이라 해.
아이고, 제가 중학교 이후 올라간 적 없는 오름을 몇십 년 만에 올라갑니다. 닌니는 막 뛰어다니고 간니는 엉금엉금 벌써 힘이 빠졌죠? 숨이 그냥 어휴 넘어가요 넘어가. 그래도 정상 풍경을 보니 피로가 쫙 풀립니다.
밤에 리조트로 돌아와서 또 본격적으로 놀아줘야죠. 리조트 안에 오락실이 있었는데요. 아주 이 녀석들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얼마나 잘 노는지 원. 언니들 팀, 동생들 팀이 농구 대결도 해요. 좋댄다.
확 해, 확 쳐.
아, 나 못해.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너야 너.
부담스러워.
어.
위로 위로 들마 위로 들마 위로 들마 위로 들.
완전 비주얼인데?
배신형 말할 줄 알았어.
됐어, 후 불어. 완전. 오케이.
들어봐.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하늘이, 현빈이, 동현이.
졸업여행을 기념하면서 마지막 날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기념합니다. 거긴 또 왜 들어갔어, 이 녀석들.
우리 와시.
환영합니다.
간니닌니 제주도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운영하시는 과수원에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레드향, 한라봉, 황금향 등 귤나무에 가득가득합니다. 간니닌니 외할머니께서 귤 따는 방법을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닌니도 이렇게 따보고, 동현이도 따보고, 잘한다. 한유리도 잘했어요. 간니도 뭐 간니닌니야 올 때마다 하지만요. 현빈이도 잘했어? 지금 이곳은 김녕 미로공원. 두 팀으로 나눠서 누가 빨리 종을 울릴지 대결을 한다고 합니다. 올 때마다 저는 이곳에서 늘 길을 헤매요. 절대 잘못 찾습니다. 맨날 꼴찌. 열심히 잘 해보아요, 친구들!
어, 간니와 함께하는 졸업여행 우리 친구들 어, 너무 축하합니다.
네.
예.
네, 중학교 이제 같은 중학교 가지 않습니까? 우리 친구들.
네.
그죠?
어, 너네가 설령 다른 반이 돼도 어, 너네 뭐 서로 이렇게 조금 챙겨주고 학교에서 어려운 일 있으면 도와주고 해주는 거야.
네.
잉?
네.
네. 고맙다.
요 녀석들! 초등 일 학년 때 학교 그리고 동네 친구로 만나서 이제 이렇게 훌쩍 커서 중학생이 되었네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 가은이가 홍일점인 게 완전 응답하라 드라마의 덕선이 같은데요. <laughs> 차 안에서도 어찌나 재밌게 노는지 웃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어? 같은 반 했던 같은 반 했던 친구들이랑 같이 갔잖아요. 죄다 남학생들이죠. <laughs> 엄마들끼리 더 친해가지고 가게 됐잖아. 이번 졸업여행 어땠어?
친구들 그리고 이모야들과 같이 한 졸업여행 행복 에너지 뿜뿜. 간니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해요. 하트 뿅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